자, 알겠습니다. 이제 건축 절차가 나오네요. 건축허가. 이 파트도 이제 항상 기본 정리를 하셔야 되는 사항이죠. 요 정도 질문하시면 충분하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건축허가에 대한 설명이다. 1번 틀린 것은 무엇이냐 묻습니다. 건축의 허가권자는 기본적으로 이제 시군구청장이죠. 그래서 맞습니다. 자, 그럼 2번입니다. 그 시군구청장인데 이제 21층 이상이거나 또 10만 이상 되는 건축물, 창고나 공장을 제외하고 시와 군 단위에서 건축할 때 도지사한테 허가받는다. 아니죠. 시장 군수가 허가를 하지만 도지사한테 미리 사전에 승인을 받는다. 이렇게 말하죠. 하지만 이 서울특별시나 인천 등 광역시 일대에는 이러한 위에 있는 2번 같은 건물 일대는 특별시장 등한테 허가받는다 해서 3번 지문은 맞죠. 또 4번 보시면은 자연환경이나 수질환경 보호를 위해서 도지사가 지정 공고한 보호구역 안에서 3층 이상이거나 또는 1층 이상인 공동주택, 또 뭐 있습니까? 숙박시설, 그 다음에 이제 위락시설, 또 오피스텔 등에 관한 업무시설, 그 다음에 일반 음식점 등을 지을 때 도지사한테 승인을 받고 시장 군수가 허가를 한다. 이렇게 나오죠. 4번 지문 또 맞는 말입니다. 자, 5번 보시면 주거환경이나 교육환경보호구역 안에서는요, 위락 숙박이면 규모 불문 다 도한테 승인받죠. 그래서 5번 또 맞는 표현 되겠습니다. 답은 2번만 X네요. 자, 또 2번 또 항상 한 문제 나올 수 있죠. 사전결정, 어떤 규모 큰 건물을 지을 때 미리 사전에 알아보고 건축한다는 의미죠. 틀린 것은 무엇이냐? 건축허가 신청하기 전에 허가권자한테 미리 신청해서 확인할 수 있다 해서 맞습니다. 1번 맞고, 2번 보시면 이 사전결정은 건축허가 대상은 포함이 되어도 건축신고 대상 규모 작은 건물은 포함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2번이 X가 된다. 이렇게 또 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청할 때 보시면 건축위원회 심의와 교통영향평가서에 관한 검토를 동시에 신청할 수 있다. 맞는 표현이죠. 반면 4번 보시면 신청되어진 대지면적이 환경영향평가 대상 사업일 때에 보시면 환경부 장관 등과 환경영향평가에 대한 사전협의가 필요하다 해서 이것도 맞는 말이죠. 자, 또 5번 보시면 사전결정을 통지받으면 2년 안에 건축허가 신청해야 된다. 못하면 효력이 상실된다. 그래서 다 맞는 말이죠. 그래서 2번만 X 기본 정리하셔야 됩니다. 자, 3번 보시면은요. 자, 이제 구청장이 아니고 시장 군수가 허가를 하는데 허가하기 전에 도한테 미리 사전 승인받는 경우에 관한 사항이죠. 위에 1번에 다 문제 1번 나와 있습니다. 1번처럼, 1번 지문처럼 21층 이상 10만 이상인 건물들, 주거나 교육환경보호구역 안에서 위락과 숙박 지을 때, 자연이나 수질환경보호구역 안에서 3층 이상이나 연면적 1층 이상 되는 공동주택 등을 지을 때, 또 4번 보시면 건생시설인데 이게 좀 4번의 문제네요. 근린생활시설 중에서는요, 일반 음식점이라고 하는 특정한 시설만 여기에 포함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건생시설 전체가 아닙니다. 4번 지문에 X입니다. 이런 사전 승인을 신청을 하면 50일 안에 승인 여부를 알려주고 필요할 때 한 차례 30일 연장도 할 수 있다 해서 맞는 표현 되겠습니다. 4번만 X가 된다.
자, 다음 페이지 4번 문제입니다. 이러한 사정결정을 통해서 사정결정해서 된다라고 통지받으면 효과가 무엇이냐 해서 2년 안에 건축허가 신청도 있겠지만 또 무엇도 간주가 되어지죠. 개산농하라죠. 개발행위허가, 산지 전용허가 등, 또 이 농지 전용허가 등과 하천 점용허가 등이 간주가 되어집니다. 여기서 주의점이 있습니다. 산 하면요, 요 보존산지와 준보존산지가 포함되는데 준보존산지는 다 이 전용허가 등이 간주가 되어집니다. 하지만 보존산지일 때는요, 도시지역 안에 하나입니다. 안에 하나. 도시지역이 아닌 농림 또 자연환경 보존지역 관리지역들은 보존산지에는 안 돼요. 그래서 디귿은 안 됩니다. 그래서 되는 것은 기역, 니은, 리을만 된다. 이렇게 또 하시면 돼요. 딴 시험에서 나온 적이 한 번 있습니다. 보존산지에서 사전결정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도시지역만 된다. 라는 부분을 체크를 꼭 해주세요. 좀 어렵지만 감평사에서 한번 나왔던 문제입니다. 자, 5번 보시면 갑은 A광역시 인천 서구에서 20층짜리이면서 5만짜리인 건축물을 신축을 하려고 합니다. 자, 21층이 안 되고 10만이 안 되었으니까 구청장이 허가를 합니다. 맞습니다. 자, 구청장이 허가, 자, 2번 보시면 건축 허가를 할 때에 보시면 대지 조성을 위한 부설적인 공사를 위해서 5m의 옹벽 축조할 때 따로 공작물 신고한다. 우리가 옹벽과 담장은 2m 넘어갈 때 공작물 축조 신고를 합니다. 근데 건축에 딸려있는 부설 공사일 때는요, 따로 허가 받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같이 묶어서 다 간주가 되어집니다. X네요. 자, 시공자 변경할 때 당연히 4, 5, 7일 안에 변경 신고를 또 해야 됩니다. 해당 허가권자한테 맞는 말이죠. 또 그 광역시장은 도시계획상, 지역계획상 필요할 때 요 구청장이 하는 허가나 착공을 또 제한할 수 있죠. 2년 플러스 1년까지 해서 4번 또 맞는 말이고, 이 상세 시공도면 작성하면 연면적 5천 이상일 때 공사 감리자가 시공자한테 상세 시공도면 작성을 요청할 수 있다 해서 5만짜리니까 상세 시공도면 작성을 요청할 수 있는 대상 건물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2번만 X가 된다. 종합적인 문제입니다. 그래서 나왔던 딴 시험에서 나왔던 기출 문제입니다. 자, 건축허가 등에 대한 설명에 대해 틀린 것은 무엇이냐랍니다. 21층 이상 건축물 등을 건축할 때는요, 광역시장이 허가를 한다 해서 맞는 말이죠. 자, 시장 군수는 21층 이상 그 건축물을 건축 허가를 하려면 미리 그죠? 시장 군수가 이러한 건물을 건축 허가를 하는데 하기 전에 도한테 사전 승인 받죠. 승인 받을 때 건축 계획하고 기본 설계 도면을 첨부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자, 허가나 건축물, 허가나 착공을 제한할 때 제한기간 2년 플러스 1년으로 한다. 1년까지 맞는데 2회가 아니고 1회 한 번에 걸쳐서 1년까지입니다. 그래서 3번 지문 X네요. 2년 플러스 한 번 1년 이렇게 말합니다.
자, 허가 신청할 때 당연히 설계도서 등을 첨부해서 허가 신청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허가를 받은 자는 공사 착수 2년 내에 해야 되죠. 공정한 3년, 일반 건물 2년. 근데 착수했으나 공사 완공이 불가능하다 판단되어 허가를 취소하여야 한다라죠. 그래서 요 5번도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고요. 자, 7번 문제를 가봅니다. 건축허가 설명에다 틀린 것은 무엇이냐? 허가 요건이네요. 요건. 건축허가 받을 때 기본적으로 대지의 소유권 확보한다가 기본 원칙이다. 그런데 소유권은 안 되었지만 대지 사용권은 확보해도 허가를 내어준다라고 하죠. 그래서 맞습니다. 하지만 사용권 확보는 일반 건물은 되어도 분양하는 공동주택, 빌라 등을 지을 때는 제외한다 해서 맞는 말이죠. 이때는 소유권만 된다는 말입니다. 자, 또 공유하고 있는 토지나 건축물에서 공유자 수의 100분의 80%, 지분의 100분의 80% 각각 동의 얻으며 허가 내어주죠. 그래서 4번 지문이 X입니다. 그런데 이때 반대하는 사람이 있다. 반대하는 자한테 3개월 이상 시가를 제시해서 협의해서 매도 청구를 할 수 있다 해서 이것도 맞는 말이죠. 4번 지문만 X입니다. 자, 상세한 그 설명이 또 한 번 더 나옵니다. 예, 공유대지 등에 관한 건축허가 신청이다. 틀린 것은 무엇이냐? 80%, 80% 각기 동의받으면 허가 신청할 수 있다. 맞습니다. 자, 일단 반대자한테 협의가 안 되고 있다. 그러면 그 시가로 매도 청구를 할 수 있다. 맞습니다. 근데 청구할 때는요, 우리 주택법과 똑같이 3개월 이상 협의가 필요하죠. 그래서 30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X네요. 집합 건물에서는 이제 지체 없이 협의고, 그 다음에 저기 어딥니까? 정비법에서는 재건축할 때 이 30일 안에 통지해주면 2개월 안에 이제 응답을 해야 되죠. 안 그러면 2개월. 그래서 30일, 2개월, 2개월. 집합 건물은 그냥 2개월, 2개월. 주택법과 건축법은 3개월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3번 질문 X입니다. 근데 협상할 그 소유자가 불명이, 소유자 불명이다. 그러면 전국 둘 이상의 일간신문에 2번 이상 공고해서 30일 경과가 되어지면 매도 청구 대상이 되어서 공탁으로 갈 수 있죠. 자, 또 공탁 등 할 때 감정평가하는데 이때 보시면 허가권자가 추천하는 감정평가법인 등의 2명 이상이 산술평균한 금액으로 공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3번 지문만 X고 딴 건 다 맞네요. 자, 건축 허가를 했으나 또 거부 허가를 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었으나 거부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냐면 숙박시설과 위락시설일 때 주변에 자연과 수질 환경 보호가 아니죠. 교육 환경이나 주거 환경 보호 목적일 때 위락과 숙박일 때에 보시면 거부를 할 수 있다 해서 목적이 틀렸네요. 2번 보시면은요. 주무부 장관은 국방상 뭐 필요할 때 직접 본인이 착공을 제한할 수 없죠. 국토교통부 장관한테 허가 제한을 요청을 해야 됩니다. 직접 못합니다. 그래서 2번 X네요. 3번에 특별시나 광역시는 지역이나 도시계획상 필요할 때 시군구청장의 허가를 제한할 수 있다. 맞습니다. 대신 이때는요, 요 제한하면 즉시 그 제한 사실을 장관한테 보고를 해야 된다 해서 3번은 맞네요. 제한기간 2년 플러스 1회 1년이죠. 한 차례 1년, 한 차례 1년까지입니다. 그래서 4번, 5번 다 X, 3번만 맞다. 이게 또 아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해서 보시고요.
자, 건축허가 제한 한 번 더 나옵니다. 틀린 것은 무엇이냐? 국방부 장관이 국토교통부 장관한테 요청을 하면 제한할 수 있다. 맞습니다. 자, 그런데 국토부 장관한테 제한을 요청할 때는요, 교육감이나 교육장은 안 됩니다. 장관끼리 해야 돼. 장관끼리. 주무부 장관. 그래서 교육부 장관이 나와야 됩니다. 2번은 X입니다. 특별시장 등은 지역계획상, 도시계획상 구청장의 허가를 제한할 수 있다. 맞습니다. 2년 플러스 1년 맞네요. 그 다음에 도지사가, 요 특별시장 등이 어딥니까? 특별시장이나 광역시장, 도지사가 제한을 했을 때는 장관한테 즉시 보고하는데 장관이 과도하다 싶으면 해제를 명할 수 있다 해서 이것도 맞는 문장이죠. 그래서 답은 2번만 했습니다. 교육감이나 교육장이 나오는 것은 그거죠. 정비법에 보시면 사업시행 인가를 함에 있어서 해당 거기 정비구역에서 200m 안에 학교 시설이 학교가 위치할 때 해당 교육장과 교육감과 협의한 다음에 사업시행계획 인가 여부를 결정한다 할 때 같은 교육장과 교육감이 나오죠. 그 외에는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 질문은 X다 보면 되겠습니다. 허가의 취소 등에 대한 설명이 다 틀린 것은 무엇이냐랍니다. 자, 건축위원회 심의를 거친 자가 심의 결과를 반영해서 다시 설계를 변경을 한 다음에 2년 안에 건축허가 신청을 해야 돼. 안 그러면 허가 심의력이 없어진다. 맞습니다. 허가를 받으면 일반 건물은 2년, 공장은 3년 내에 착수해야 됩니다. 착수 못하면 허가를 취소를 하여야 한다. 이죠. 자, 다만 이때 정당한 사유 있으면 1년까지 착수기간 연장할 수 있다. 이건 맞습니다. 자, 3번 질문 X죠. 일정 기한 내에 착수를 하지 못한다. 허가를 취소할 수 있다가 아니죠. 취소를 해야 된다. 의무사항이죠. 주택법의 사업계획 승인은 5년 또는 2년 내에 착수 못하면 취소를 할 수 있다지만 이것은 취소를 하여야 한답니다. 자, 또 방재지구나 자연재해 위험 개선지구 안에서 침수 우려되는 지역일 때에 보시면 건축물 일부에 대해서 주거용 쓸 때 위험할 수 있으니까 심의가 쳐서 거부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썼죠. 이것도 맞는 말이고, 또 5번상 보시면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행정 목적에 건축할 때는요, 이 협의를 한다. 협의하고 공사 끝나면 통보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맞는 말이죠. 답은 3번만 X가 된다라고 합니다. 자, 이제 건축 신고 등이 뜨는데 이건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